잼빵.
오지와 메리의 망하지 않는 recipe 메리입니다.
오지와 메리의 망하지 않는 recipe 오메불망의 오지? 오늘은 제 차례죠?
네.
<laughs> 오늘은 잼 말고 잼 너무 많이 자주 한 것 같아가지고 양갱을 준비해봤어요. 양갱. 곰돌이 양갱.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래서 근데 이번에 그냥 양갱 안 만들고 보통 이제 뭐 팥 앙금으로만 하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단호박이랑 블루베리를 넣어봤어요.
맞아. 음.
단호박과 블루베리. 시작해볼까요?
네.
뭐가 들어가냐면 원래 호박 앙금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준비하기 진짜 귀찮잖아요. 그래서 호박죽을 준비해봤어요. 이걸로도 만들 수 있거든요.
오.
이거랑 블루베리랑 블루베리랑 함께 당도를 도와줄 고운 앙금, 팥앙금, 그리고 우리의 양갱을 만들어줄, 양갱의 재질을 만들어줄 한천가루, 이 네 가지가 주요하고 설탕 조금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한번 직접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한천가루 한 숟가락씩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컵에 좀 담아주세요.
네. 어떤 숟가락을 써야 되나요? <laughs> 지금 여기 네 가지가 있는데.
이게, <laughs> 이게 지금 이분의 일 티라고 써있는데 이거 두 숟가락 넣어주시면 돼요.
음.
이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빠 숟가락 큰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네, 이쪽도 넣어주세요.
네.
똑같이.
안 섞어도 돼?
좀 섞어주는 게 좋죠. 이렇게 십 분 동안 좀 냅둬주시면 돼요. 이제 한천가루가 불리는 동안 먼저 단호박을 좀 졸여줄 거예요. 지금 단호박죽 이게 당도가 많이 안 나와서 여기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줄게요. 그럼 여기 이 단호박죽에 좀 당도를 올려주기 위해서 설탕 한 오십 그램 정도 넣어줄게요.
응. 네. 오십 그램이요?
네. 한천가루가 밍밍한 맛이 있어갖고 좀 당도를 많이 높아주, 높여주는 게 좋더라고요. 불은 잼할 때랑 똑같이 가장 강력한 불로. 이렇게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고 그런 설탕이, 아니요?
네. 거기에 이 물을 넣나요? 아니.
설탕이 이제 없어졌다 싶으면 불 바로 꺼주세요.
음. 일 분, 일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음. 이건 이제 단호박 퓨레로 그냥 옆에다 냅두고
어.
한천가루 불린 거거든요? 이거 그대로 넣고 끓을 때까지 한번 끓여줄게요.
아.
한천가루는 웬만하면 센 불에서 먼저 하시지 마시고 얘가 금방 타거든요. 그래서 중불에서 먼저 해주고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약간 끓어올랐는데 벌써 양갱 질감이 되고 있어요.
어, 우와!
지금 기포가 생기고 있고 여기에 네, 약불로 바로 줄여주시고 여기에 아까 단호박죽 했던 거 바로 넣을게요.
예. 약불로 줄여줄까요? 응.
이것보다 더 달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설탕 한 이십 그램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완성됐거든요.
음.
이대로 옮겨서 붙여줄게요.
우와. 되게 통통한 곰돌이.
일단
<laughs>
저희는 일단 네 개만 채워줄게요. 이제 일단 단호박 양갱은 완성됐고 이제 블루베리 팥 양갱 만들어 볼게요.
단호박은 완성.
이거 지금 제가 떠온 이 블루베리 이거에 한 절반 정도만 넣을게요. 메리씨 설탕 한,
네.
한 팔십 그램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다, 오십 그램이면 되겠다. 오십 그램만 해주세요.
아, 팥 앙금도 어차피 들어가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쏟아줄게요. 지금 너무 많이 끓고 있기 때문에 불을 좀 줄이겠습니다.
네.
네, 완성됐고요. 얘는, 얘는 잠시 옆으로 치워주고 아까 또 불려놨던 똑같은 양의 한천가루와 물을 넣어줄게요. 중불부터 시작할게요.
네.
한천가루가 다 끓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럴 줄 알고 말했습니다.
예. 앙금을 좀 주시겠어요?
아, 맞아.
팥 앙금?
이건 얼마나 들어가나요?
이거 아빠 한 숟갈 넣어주시고 아까 만들어놨던 네, 긁어주시겠어요?
응. 응. 예.
이제 다 됐거든요. 지금 불을 끌게요.
와! 이제 여기다 부어주세요.
짠!
얘가 제일 예쁘게 잘 됐다.
<laughs> 아, 얘네 진짜 어떡하지? <laughs> 일단 이렇게 붙여놓고 이거는 나중에 굳은 다음에 빼고 같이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짠! 돌아온 시식 시간. 예. 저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대박, 이렇게.
오! 오! <laughs> 아, 귀여워!
얘는 단호박이고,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음, 다음 아이는 블루베리.
왜 이렇게 뭔가 jelly처럼 떨어질 것 같은데 그냥 쏙 떨어지네?
그쵸?
오, 귀엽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건 틀 모양에 따라 계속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재밌는 틀을 사용하시도록 하세요. 먹어볼까요?
네. 고마 미안.
<laughs> 머리부터 잘랐어.
어, 진짜 양갱.
음, 이건 단호박 향이 진짜 많이 나요. 블루베리 씹었어요?
응.
음.
어, 블루베리 맛있는데? 그 이거 되게 팥 앙금 넣었는데 블루베리 향 팍 나는데?
나 진짜?
응.
<laughs> 단호박 맛. <laughs> 매우 건강한 맛.
내가 다 넣, 나 싫어서 그런가? 호박죽을 싫어해서.
취향에 맞게 넣으세요.
근데 괜찮아요. 양갱, 양갱보단 괜찮은 것 같은데?
틀 예쁜 거 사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색깔별로.
맛있어요.
그럼 다음 recipe도 기대해주세요.
네.
와.
또 봐주세요.